안녕하십니까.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 부동산 꼭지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업을 하면서 제 경험상 몇 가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부동산 거래 전체가 없습니다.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은 어떤 경우에 거래가 이루어지냐 하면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재산을 처분해서 또 다른 무엇에 준비하든가 결혼을 하든가 그런 특수한 경우 말고는 부동산 거래가 없습니다. 부동산 생애 주기하고 맞지 않는 사람이 부동산에 뛰어듭니다. 부동산 생애 주기하고 맞지 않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부동산을 투자해서 자기 일생에서 부동산 사고 팔고 하는 게 보통 사람은 3번 내서 4번 정도 됩니다. 그 3번 4번 되는 사람이 어떤 경우에 뛰어드냐면은 부동산 주기가 있는데 이 사람은 항상 꼭지에서 뛰어들고 참다가 참다가 팔면은 오르고 그런 사람 두세 번 그러면 그 사람은 부동산하고 인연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기다린 것도 중요한 투자인데 그분들이 주위에서 누구누구는 투자해서 아파트 투자해서 몇 억을 벌었다 몇 억을 벌었다 자기가 참다가 참다가 뛰어들어서 그 사람들이 뛰어들고 영끌해서 도저히 살 형편이 안 되는데 빚을 끓인 걸 모든 걸 끌어들여서 뛰어드는 사람이 바로 제 주위에서는 있기 때문에 사람의 간사함, 이중성을 엿보입니다. 그분들이 등기를 하고 나서는 집값은 절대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때부터 집값이 올라야 됩니다. 산이 높으면 평범한 진리, 골이 깊습니다. 그 골 밑에는 강물이 흐릅니다. 그 부동산 생애주의하고 안 맞는 사람, 참다가 참다가 뛰어드는 사람, 임대 아파트에 고급차가 절비하고 그런 사람이 아파트 값이 너무 오르니까 임대 아파트를 박차고 나서 집을 사고 그런 경우에 봤을 때 부동산 꼭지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현상을 보면서 가계부채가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지나고 나면 가계부채로 인해서 통계가 잡히겠지만은 이 민주주의 선거의 함정에 함몰되어서 모든 것을 정부에서 간섭해서 이자 유예 상한 유예를 3번 4번 9월 말까지 했는데 아마 내년 3월 말까지 또 할 것 같습니다. 통계에 전혀 잡히지 않습니다. 대기업을 잡는다 하면서 강남 3구를 잡는다 하면서 애매한 진짜 현상에서는 죽어나는 사람은 없는 사람이 또 중소기업 하는 사람이 자영업 하는 사람이 죽어납니다. 진영의 논리에 파묻혀서 선거라는 괴물에 파묻혀서 모든 것을 삼키고 있는 중입니다. 누구 하나 바른 말을 하면 선거에서 참패하기 때문에 포퓰리즘으로 국민들 자극적인 그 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정책은 온데 간데 없고 정권에 잡는 데 거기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살아남으려고 그러면 자기 분수에 맞는 빚이 있을 때 살아남습니다. 결국은 빚은 내가 갚지 않으면 줄지를 않습니다. 한개 기업, 한개 자영업, 빚투 영끌하는 사람들이 불안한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왜 그래 오르지 않냐? 집 한 채 있는 사람이 오르면 뭐하고 떨어지면 뭐합니까? 세금만 더 많이 내지. 온 국민들을 기분 좋게 하고 세금을 뜯어가는 이 정부의 행태를 보면서 이 정부에서 감찰 수장했는 사람이나 감사원장이나 또 경제부총리나 그분들이 나와서 잘못됐다고 정계에 뛰어드는 걸 보면서 또 이 정부의 수장은 또 감옥소 가기에 바쁠 것 같습니다. 국민들을 위하고 한다 하면서 그런 지도자를 만날 수 있을지, 그런 지도자를 위해서 국민들이 깨어 있어야 됩니다. 당리 당략을 보지 마시고 진정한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는지, 대한민국 호가 순항할 수 있도록 진짜 누구를 찍어야 되는지 인물을 보고 찍어야 됩니다. 부동산 정책 아무도 진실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부동산의 꼭지 현장에서 일어나는 그 현상을 보면서 수치가 보다는 이 경험이 우러나는 그 사람들이 뛰어드는 걸 보면서 꼭지가 멀지 않고 나중에 세월이 지나가 보면 이미 꼭지를 지나고 있는 줄을 모릅니다. 이 꼭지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어떻게든 자기 분수에 맞고 자족하고 그렇게 했을 때 오늘 있고 내일도 있습니다. 판이 바뀌고 있을 때 이 판을 거울 삼아서 노력하다 보면 어느새 자기도 한 분야에 우뚝 서는 그런 날을 위해서 오늘도 노력하고자 합니다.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